안녕하세요. 한국커피추출센터의 trainer 채희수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카페에서 뭐 음료 제대로 먹기라는 이제 주제를 가지고 이제 같이 한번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살펴보셨는데요. 그때 이제 보시는 것 중 하나가 이제 포터필터의 벽면을 두들기는 tapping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했었는데, 여러 같은 이제 관심과 반응에 힘입어서 여러분들이 이 tapping이 많이들 이제 하고 있으신 거를 저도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한번 올려드렸어요. 공부도 좀 되시라고. 그랬는데 뭐 많이들 아직 과학적 증명 자료들을 못 보셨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하신 것 같기도 하고 궁금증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서 한번 과학적으로 치면 왜 안 되는지에 대한 증명 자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셨을 때 그때 설명을 한번 드렸었던 것처럼 포터필터의 강한 힘으로 tamping을 해준 후 다시 한번 충격을 가한 다음에 다시 tamping을 해준다. 이때 충격이 되었었던 이제 분쇄 입자 자체가 크랙이 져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물들이 빠르게 통과하는 channeling이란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거의 대부분의 국가대표 바리스타들도 아무도 사용을 하지 않고 있어요. 왜일까요? 그렇죠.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들이 과연 이제 절대적으로 치면 안 된다는 것을 이미 알고 또 먹어봤을 때 channeling이 일어났을 때의 맛들을 알 수 있는 입과 맛과 그리고 mouthfeel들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제 충격을 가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또 어떠한 질문들 중에서는 이제 장착이 될 때에 이제 충격이 가해질 수 있다. 그래서 장착을 살며시 해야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뭐 바쁜 속에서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뭐 생산성이 떨어진다 하실 수 있지만, 제가 뭐 옛날에 이제 뭐 법인 행사에서 굉장히 이제 많은 이제 억대의 매출들의 이제 매장들을 관리를 했었을 때 그때도 굉장히 부드럽게 빠르게 장착을 했었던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러한 이제 좀 변명을 늘어놓으면서 이제 커피의 맛을 떨어뜨리기보다는 오히려 더 연습을 통해서 발전할 수 있는 카페가 돼서 고객과 더 친숙한 소통을 할 수 있는 매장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원두를 어떻게 이제 담아서 또 추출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추출률이라고 하는 이제 좀 전문적인 용어들이 나오는데 그러한 추출률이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은 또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보이시면은 여기에 보이시는 게 이제 VST라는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이제 굴절계라고 하는 이제 일명 TDS 기계라고 하는데요. 요즘은 지금 커피에 대한 에스프레소를 측정과 또 내지는 같은 조건 하에 커피를 cupping이란 작업을 해서 추출을 해놓은 후 그 다음에 추출률을 구하는 공식을 대입을 해서 이 커피가 뭐 잘 추출되었는지 또는 잘 로스팅이 되어 있는지 보고 있는 시점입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예전에 커피를 하실 때에는 카페 문화가 많이 발전되지 않는 시점에서 아, 이럴 것이다 내지는 해외에서 과거에 해왔던 동작들을 많이들 보면서 따라하게 되었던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 때에는 이러한 현상이 무엇이 일어나는지 모르다 보니까 많이들 충격을 가하는 작업을 했는데 아직까지 많은 카페에서 충격을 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원두의 외벽에 묻은 이제 커피 찌꺼기들을 다시 가운데로 충격을 주면서 모아준 이후에 다시 한번 tamping이란 작업을 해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현상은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밑에 있는 부분에 대한 크랙, 즉 공극은 다시 한번 tamping을 하셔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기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추출을 했을 때 얼만큼 같은 조건 하에 성분이 다르게 바뀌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에 사용될 이제 굴절계, 그리고 굴절계에 이용될 뭐 주사기, 그리고 필터, 그리고 나머지 원두의 양을 정확하게 측정될 이제 글라스와 뭐 저울을 지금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추출 동작을 설명을 드리기 전에 머신의 특징상 얘는 지금 이제 사용될 머신 자체는 이제 배관 길이에 이제 적절하게 저희가 유속과 유량을 맞추어서 3초간 물을 흘려주면 그 유관에 이제 한마디로 배관에 있는 물들을 모두 다 빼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동작들을 플러싱 동작은 3초 정도만 해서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이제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추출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매우 동일한 추출 양상을 보이시는데 그러한 것들이 에스프레소 머신 안에 있는 내부 구조, 그리고 보일러의 개수, 보일러 리터, 그리고 배관의 길이에 따라서 모두 다 뭐 물을 흘려주는 타이밍 순서나 그리고 물을 흘려주는 시간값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꼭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고가의 장비들은 잘 이제 스펀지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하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 굴절계는 굉장히 캡을 열어서 이 캡 안에 성분에 대한 뭐 한마디로 커피의 추출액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Go 버튼을 눌러주시면 측정이 되게 됩니다. 네, 지금처럼 샘플이 없을 때는 no sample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단어가 뜨기 때문에 꼭 샘플을 넣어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사용을 하신 상태에서는 이물질이 끼지 않도록 이제 냅킨 내지는 뭐 티슈로 이제 적절하게 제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제 사용될 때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나 나머지 커피에서는 가스 성분들, 로스팅이 됐을 때 가스 성분들에 의해서 측정값이 매우 불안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사기와 그리고 주사기 앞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일회용 필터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회용 필터를 주사기 앞에 장착을 쭉 돌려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커피의 성분을 이제 필터를 통과시켜서 흡수를 하신 다음에 측정값에 넣으실 때는 필터를 분해하셔서 다시 성분을 넣어주시는 동작으로 똑같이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에 사용될 원두는 18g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0점을 맞춰 놓은 상태에서 지금 사용되는 원두의 양은 18g을 사용을 할 거고요. 다음에 원두를 옮겨 주어서 비어있는 공극이 없도록, 자, 동일한 조건의 힘으로 커피를 탬퍼만 올려놓는 정도로 한번 가볍게 눌러주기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tapping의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tapping을 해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똑같이 0점을 맞춰주시고, 그렇죠? 장착을 한 상태에서 추출 버튼을 눌러서 30초 동안 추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커피의 성분이 쭉 에스프레소의 양이 받아지고 있습니다. 30초가 받아질 때, 네, 31초에 종료가 되었네요. 네, 31초에 지금 양은 70g이 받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을 가지고 한번, 네, 지금은 tapping을 했을 때 에스프레소입니다.
필터에서 이제 똑같이 커피를 추출을 하신 후에 필터를 제거해 주신 후 커피의 성분을 똑같이 올려주신 상태에서 캡을 닫으신 후 지금은 고형 성분 값이 4.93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이제 제 경험으로 보태되어 봤을 때 4.93이라는 TDS는 굉장히 이제 낮은 수율을 뜻하고요. 이렇게 됐을 때 굉장히 같은 이제 커피 추출량 대비 밍밍한 맛들을 많이 이제 띌 수 있고 향미가 복합적이지가 않습니다. 네, 그럼 반대로 성분 값을 이제 똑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이제 tapping을 하진 않은 상태에서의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tapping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원두 무게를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지금 18g의 원두의 양이 나오고 있고요. 손으로만 leveling을 해준 상태에서 공극을 없애주고 네, 0점을 확인한 상태에서 똑같이 31초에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31초에 추출한 후 사용된 이제 에스프레소의 양을 보아하니 38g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아까의 커피는 tapping을 했을 때 양이 굉장히 많이 뽑혔습니다. 그러한 이유들 자체가 커피의 고형 성분들이 크랙을 이제 만나서 추출수가 고형 성분을 뽑히지 못하고 빠른 추출 속도를 가지면서 이제 통과하는 물의 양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커피를 가지고 한번 성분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정확한 측정 실험을 위해 새 제품을 뜯어서 새로운 필터를 장착해 주시고, 그 다음 크레마의 밑면에서부터 고형 성분을 뽑아낸 후 필터는 다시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형 성분을 채취하신 상태에서 샘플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고형 성분을 뽑아놓은 에스프레소를 넣어주시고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8.28이라는 이제 TDS 값을 갖게 되었는데요. 아까와 동일한 조건 속에서 동일한 플러싱 그리고 동일한 원두의 양을 가지고 커피를 추출해 봤는데, 아까는 이제 굉장히 낮은 고형성분 값을 가진 5점대 내지는 4점대의 이제 고형성분 값을 보였고, 지금은 8점대를 보였는데요. 그러한 이유가 추출된 에스프레소의 양이 다르지 않나요? 보통 뭐 wet dose가 다르지 않나요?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한 것들이 channeling 현상에 의해서 물의 통과 시간을 결정하기 때문에 같은 시간 대비 추출된 양도 다르고 또 그 또한 양이 다르면서 뽑아져 있었던 포함되어 있는 에스프레소의 고형 성분 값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강한 힘이든 약한 힘이든 많이들 이제 논란을 하시는데, 오히려 커피 성분 자체 내에 추출의 변수가 하나가 더 생긴다면은 여러분들이 더욱더 맛있는 커피에 다가서기에는 매우 이제 힘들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뭐 커피를 추출하는 데에는 많은 변수들이 있지만 그러한 변수들을 통제를 잘 하실 수 있어야 되고, 당연히 바쁜 매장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장착을 하실 때에도 부드럽고 신속하게 뺐다 꼈다 장착과 탈착을 꼭 하실 수 있는 능력들이 필요하십니다. 물론 장착을 하실 때의 tapping이라는 것들이 다 되기 때문에 장착도 유연하고 부드럽게 이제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저와 같이 실험을 하시면서 tapping을 하지 말아야 할 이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봤었는데, 여러분들도 꼭 앞으로도 이제 맛에 대한 트레이닝을 해서 tapping이 일어났을 때 또 내지는 이제 channeling 현상이 발생되었을 때의 그 원인은 무엇이며 또 그에 따른 맛들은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정확하게 알고 커피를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 바리스타 trainer 채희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